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까지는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시고 떡을 떼시고 포도주를 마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양을 잡아서 어떻게 합니까? 양을 먹죠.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자기 자신의 살과 피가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에게 음식이 되시고 우리에게 자신의 살과 피를 먹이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너무나 선명한 진리고 신구약을 통틀어서 성찬의 의미의 본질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의미가 바로 가장 기독교의 핵심적인 복음이고 본질적인 내용인데, 이 내용에 대해서 사실 정말 안타깝게도 가장 중요한 복음의 진리를 가리워 버리는 그런 미혹의 영, 마귀의 역사가 강하다는 것을 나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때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성찬식을 안 한 성도는 없지요. 다 성찬식을 했는데 또 설교도 안 들은 분이 없어요. 근데 왜 십자가 복음의 의미를 그렇게도 모를까? 의아할 정도죠. 의아할 정도. 근데 이게 하나님이 선명하게 말씀을 안 해주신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을 향해서 있지 않기 때문에 복음의 의미 자체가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12명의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도 성찬식에 참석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은삼십에 파는 가룟 유다가 성찬식에 참석을 합니다. 유월절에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주시는 떡을 먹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포도주를 마시고 말씀을 옆에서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가룟 유다는 전혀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 십자가의 의미를 하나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뿐이겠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성찬식을 똑같이 수없이 해도 전혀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 알 수 있고 현실적으로 많이 보고 우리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지요. 그런데 주님이 유월절 사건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고 이렇게 성찬식을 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죽음이 정말 너희들의 죽음이 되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자체가 바로 나의 죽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정말 뼛속같이 살과 피를 먹는 그 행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죽음의 동질화, 동일시, 이 내용을 실습시키시는 거죠. 실습시키시고 온전히 체감시키시려고 이런 유월절 사건을 일으키신 거예요. 그런데 단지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의 죽음과 동일화되고 동질화되지 않는, 그냥 아, 감사하다, 주님이 죽으셨네, 내 죄를 용서하셨네, 이거는 성찬의 의미와 전혀 의미 자체에 접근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왜 참석했는데도 몰랐느냐? 그 앞전 사건을 보면 알 수 있죠. 유다의 마음은 항상 이 세상에 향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기적을 일으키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군중들의 인기를 등에 업으신 그 예수님을 쫓아갔지, 십자가의 예수님을 쫓아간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그 옥합을 깨뜨린 여인은 예수님의 죽음과 장례에 참여하기 위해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깨뜨렸다고 했죠. 그것이 바로 성찬의 의미로 연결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이 옥합을 깨뜨린 그 여인과 같은 믿음, 예수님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받아들인 동일시의 믿음이 바로 그 믿음과 그 행위가 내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에게 아무 유익도 없고 소용도 없으니까 노예의 값, 남자 노예의 값으로 팔아버리는, 그것은 이제 그런 믿음은 성찬의 의미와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는데 어떤 은혜냐? 정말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나고 싶다. 아니, 세상을 떠나고 싶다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 그냥 내가 정말 나의 본향이, 내가 가야 될 곳이, 또 내가 추구해야 될 곳이 이 세상이 아니고 이 땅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다, 천국이다. 정말 내가 사랑하고 소유해야 될 대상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다 라는 이 간절한 열망과 소원함이 없이는 수꼴백 번을 성찬식을 해도 그는 아무 의미가 없는 성찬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4장에 수가성 여인을 예수님이 만나지 않습니까? 수가성 여인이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는 외모도 없고 학식도 없고 인생이 비참했지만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어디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까? 어디서 내가 천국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이런 말이거든요. 성경의 모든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린 마리아든 삭개오든 하여튼 성경에 나타난 택함 받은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어디 있냐면 그의 능력이나 소유나 외모가 아닙니다. 오직 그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의 마음의 중심의 소원에 있습니다. 그의 마음의 중심의 소원. 그 마음의 중심의 소원이 어떤 소원이었냐? 보이지 않는 하늘과 하나님을 내가 만나고 싶다. 그분을 내가 가지고 싶다. 그분을 사랑하고 싶다. 그분을 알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 땅에서 왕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에서 자신의 꿈을 이룩하고 소원하는데 초점이 있었다. 이 비교되는 향유옥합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의 죽음에 참여하고 싶어서 자신의 가장 이 땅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깨뜨려버리지 않습니까? 그게 주님의 동일시라는 동일시 믿음이죠. 십자가 동일시 믿음. 이 마음이 내 속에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오래 하고 성찬 예식을 하고 종교생활을 해도 그것은 가룟 유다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행위와 다를 바가 전혀 없는 신앙생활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마음을 살펴봐야 되는 거죠. 내 마음을 보는데 내가 정말 허탄한 거짓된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런 외식하는 신앙에서 벗어나려면 내 마음을 살펴봐야 되는데 내 마음에 어떤 소원이 있느냐. 내 마음의 소원. 물론 우리는 마음에 이제 최소한 우리 물금쉼터 교회 성도들이나 십자가 복음을 아는 성도들은 기본적으로 은혜를 받았어요. 대부분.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정말 내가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라는 소원이 있죠. 하늘을 구하고 싶은 소원이 있고 믿음을 가지고 싶은 소원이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세상을 그래도 또 구하고 싶고 또 이 땅에 있는 것, 그러니까 없어졌다가도 눈으로 보면 아, 나도 또 가지고 싶다, 또 취하고 싶다, 이런 소원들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세상을 향한 소원, 이게 들어와요. 그냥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내가 알 수 있어요. 내 마음에 가룟 유다에 속한 소원이 들어와요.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이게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런 죄의 소원이라는 말이에요. 죄의 소원. 이 죄라는 것은 과녁을 빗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마음의 초점과 마음이 추구하는 방향은 1%도 이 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또 1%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온전히 100% 하늘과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모든 소원과 추구가 정확하게 그 과녁, 화살이 과녁을 향해 날아가듯이 그렇게 꽂혀야 되는데 그 100%가 전혀 되지 않죠. 예. 그냥 매 순간 나도 모르게 내가 뭐 의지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고 듣는 순간 과녁이 빗나가요. 다른 과녁을 향해서 화살이 날아가요. 그냥 소원이 생기죠. 그럴 때, 소원이 생길 때 우리는 어떻게 인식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소원이 생길 때 어떤 인식을 가져야 되냐면, 이게 중요합니다. 나는 이미 죄에 대해서 죄에 사로잡혀 있구나. 그냥 이제 조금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나는 이미 죄의 올무에 묶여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죄의 소원을 가지는 순간 우리는 죄에 대해서 이미 져버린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의미를 잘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정말 내가 예를 들면 뭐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소원이 들어왔어요. 그냥 들어온 게 의지가 아니라 그냥 생겼어요, 이미. 아, 돈을 많이 벌고 싶다. 돈에 대한 소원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이 소원을, 아, 그래, 이러면 안 되지. 그래, 하나님을 소원해야지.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라고 마음을 가지잖아요. 근데 그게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인식하라는 거예요. 죄에 대한 소원이 들어왔으면, 돈에 대한 소원이 들어왔으면 이미 나는 돈에 먹힌 거예요, 그냥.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자, 우리가 세상을 추구하고 내 육신을 추구하는 그 소원함을 가진 상태에서 그 죄성이죠, 그 죄성. 죄성을 우리 스스로가 이길 수 있고 절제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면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실 필요도 없고 십자가에서 죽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단계에서부터 이미 벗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냐면, 그냥 내 마음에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쫓아가는 소원이 발견되는 그 순간부터, 그 시점부터, 아, 나는 이미 이 소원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이 죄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십자가에서 죽어야 될 죄인이라는 것을 정말 철저하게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리잖아요. 불뱀. 그러니까 이미 불뱀에 물려가지고 독이 전신에 퍼진 상태에서는 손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뱀에 물려서 온 전신에 뱀의 독이 퍼진 상태가 어떤 상태냐? 그냥 내 마음에서 세상을 향한 소원이 발견된 상태라는 겁니다. 발견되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거짓말하거나 사기치거나 아니면 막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내가 불뱀에 물렸구나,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그냥 가인과 아벨이 있잖아요. 근데 가인 속에 딱 시기 질투가 생겨요. 아벨을 향해서. 그 순간 어떻습니까? 이미 아벨을 죽인 거나 마찬가지고 아벨을 미워하는 그 마음, 가인의 마음은요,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이미 가인은 그 죄에, 살인죄에 저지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이다. 미워하는 마음을 그 사람은 이미 품은 순간 그 사람을 죽일 정도의 행위의 열매가 이미 결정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마음을 보면서 이제 어디서 분별을 해야 되냐. 죄를 분별할 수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는 그 시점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을 추구하지 않고 세상 염려, 걱정하는 순간 나는 끝난 겁니다. 그냥 이미 죄에 먹혀버린 거예요. 그 사실을 인정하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내 마음에 온전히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천국을 향해서 마음을 돌이켜야 되는데 이거는 나로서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완전히 인정하고 나는 이미 어떻습니까? 병자다. 나는 이미 병들었다. 이 뱀에 물린 이 독에서 건져줄 사람은 없다. 그러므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반드시 죽으셔야만 하고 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자가를 그냥 바라보는 것 외에는 없어요. 항상 우리가 말씀을 나누잖아요. 십자가에서 내가 나를 죽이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죄에 대한 소원을 가지고 있구나. 하나님을 100% 소원하지 못하구나. 그래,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지 하면서 십자가에서 내가 나를 죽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죽이는 그 행위가 그게 성찬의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고 그냥 내가 죽는 겁니다. 내가 이미 죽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점을 분별하는 것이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의 죄성을 인정하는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십자가 생활을 해보면 알아요. 근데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아 그래 내가 조금이라도, 그래 내가 지금 마음을 다시 다잡고 결심하고 기도하고 하면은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마음을 가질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은 성찬식의 의미에 참여하는 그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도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떠나기로 마음먹은 그 순간 그냥 끝인 거예요. 이미 예수님을 팔아버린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 정말 내가 온전한 마음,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성품을 다해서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그 중에서 1%라도 세상이나 눈에 보이는 것을 향하는 나라는 존재 자체가 어떤 존재라고요? 완전히 죄에 먹혀버렸고 마귀의 종이 된 상태라는 것을 처절하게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찬을 정말 제대로 참석하려면, 십자가 생활화가 되려면 반드시 이 시점을 인정을 하고 어떻게 하라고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로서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없어요. 정말 없어요. 없다라는 걸 인정해라는 거예요. 무기력하다. 그걸 인정하고 그냥 십자가를 바라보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성찬을 어떻게 하십니까? 제자들이 떡을 떼는 게 아니에요. 제자들, 아, 예수님, 우리 성찬식이니까 한번 성찬해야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나간 게 아니에요. 아니고 예수님이 다 알아서 하는 거예요. 오늘 유월절 양이니까 장소도 자, 제자들에게 먼저 이야기를 하죠. 길 가다 보면 어디로 가면 물동이를 진 사람을 만날 거고, 그 사람을 따라가면은 다락방이 나올 거고, 주인한테 이렇게 이야기해라. 장소 주님이 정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먹을 것과 입을 것 전부 주님이 다 명령하시고 디테일하게 지시하시고, 제자들은 시키는 것밖에 하는 거 없어요. 그리고 주님이 떡을 떼셔요. 내가 떡을 떼는 게 아니에요. 이 말이 뭘까요? 내가 스스로 십자가에서 올라가서 죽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자신의 살을 찢어가지고 우리에게 먹으라고 주시는 겁니다. 나는 먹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냥 단지 주님이 먹여주시는 것, 마시게 해주시는 은혜를 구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게 유월절이라는 거죠. 십자가요. 이렇게 온전한 은혜 속에 내가 들어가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언제요? 내 마음속에서 죄를 발견했을 때. 그래서 참 이게 조금이라도 나의 행위가 의지가 들어간다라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나는 뭔가 할 수 있다. 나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내 의지가 들어가고 내 결심이 들어가고 내 노력이 들어가는데 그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지혜를, 진리를 배우죠. 아, 예수님 왜 죽었다? 왜 십자가의 의미가 뭐다? 또 십자가에서 나를 동일화시켜야 된다. 세상에 대해 죽어야 된다. 이런 많은 진리를 배우는데, 그러나 결론은 뭐냐? 우리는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100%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도 주님의 은혜이고, 그리고 수가성 여인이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하고 주님께 물어보는 것 자체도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인식해야 될 건 뭐냐? 정말 내 심령 속에 죄가 얼마나 깊이 뿌리 내려져 있는지, 그리고 내 마음속에 조그만한 죄의 소원 자체가, 죄의 소원이라는 표현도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원하는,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원하는 그 마음 자체가 들어오는 순간 그냥 끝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 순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는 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은혜를 항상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은혜 속에 우리가 이미 살고 있다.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도 온전히 주님의 은혜다 라는 것. 은혜에서 은혜로 이루고 은혜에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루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